안녕하세요. 캐스터 정우영입니다. 한화 이글스가 홈구장에서 어떤 경기를 펼칠지 기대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민웅기입니다. 양팀 감독들의 지략 싸움 역시 또 다른 볼거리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타석에 용규놀이 이용규 선수가 등장합니다.
뛰어난 배트 컨트롤로 투수의 공을 계속 커트하면서 투구수를 늘리게 하는 재능이 정말 뛰어납니다.
3루수 빠른 처리로 아웃카운트를 잡아냈습니다. 1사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투수 초구 와인드업 제2구 스트라이크. 투수 좋은 피칭 3구 갑니다. 공 멀리 날아갑니다. 정진호 천천히 이동하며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이 선수 오늘 몸이 가벼워 보여요.
기대해봅니다.
스트라이크. 투수 2구 던집니다. 3유간 강타. 3유간 빠집니다.
이번 안타는 그야말로 만들어낸 안타죠.
타석에 국민거포 박병호 선수가 등장합니다.
무시무시한 티라노 스윙으로 투수들을 공포에 떨게 만든 타자입니다.
우중간 가르는 타구입니다.
지금은 수비수들이 도저히 잡을 수 없는 곳으로 타구를 날려보냈습니다.
세이프! 타석에 타자 등장합니다. 이 선수 오늘 몸이 가벼워 보여요.
오늘 첫 타석이죠.
센터로 크게 날아가는 타구! 아웃됩니다. 아웃. 아직까지 승부의 향방이 가려지지 않고 있습니다. 노아웃. 타석에 타자가 등장합니다.
자, 기대가 되는데요.
투수 1구. 타구는 큽니다. 중견수 천천히 이동하며 타석에 타자 등장합니다. 이 선수 오늘 몸이 가벼워 보여요. 초구 던집니다. 타구 크게 날아갑니다. 중견수 이정후 제자리에서 잡아내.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이 선수 오늘 몸이 가벼워 보여요.
기대해봅니다.
2구 던집니다.
환상적으로 날려줘요.
외야로 높게 뜬 타구. 안타를 쳐냅니다.
빠른 배트 스피드로 안타를 쳐냅니다.
이글스의 리빙 레전드 김태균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2001년 신인왕 출신으로 당대 최고 우타자 중 한 명입니다. 꾸준함이 강점입니다.
배트와 공의 거리가 너무 차이가. 투수 3구 던집니다. 잘 맞았습니다. 센터 쪽 멀리 가는 타구. 중견수 제자리에서 잡아. 이닝 마무리되고 양팀 공수교대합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쳤습니다. 높이 뜬 타구. 수비수가 쉽게 처리합니다.
이 선수는
원아웃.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자, 기대를 해봅니다.
안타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배트 중심에 아주 정확히 맞은 타구는 아니었지만
타석에 타자 등장합니다. 이 선수 오늘 몸이 가벼워 보여요.
기대가 됩니다.
중견수가 잡아냈습니다.
쉽게 처리하죠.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이 선수 오늘 몸이 가벼워 보여요.
오늘 첫 타석이죠.
제1구 2구 던집니다. 쳤습니다. 좌익수 제자리에서 잡아냅니다. 양팀 팽팽한 경기를 이어갑니다. 제1구 스트라이크 피칭이 아주 좋습니다. 1-0. 투수 공을 뿌립니다. 외야로 높게 뜬 타구 아웃됩니다. 아웃.
쉽게 처리하죠.
원아웃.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투수 1구 스윙. 투수 2구 던집니다. 좌중간 높이 떠갑니다. 안타를 쳐냅니다.
타구질, 코스 모두 좋았습니다.
1사 주자 2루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볼. 타자 잘 맞네. 2구 쳤습니다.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잘 던진 공인데 역시 잘 칩니다.
선취점을 뽑아냅니다.
앞서 나갑니다. 이제부터 게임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네요.
2구 던집니다. 이 타구는 큽니다. 안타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2루에서 아웃입니다.
타구 처리가 깔끔하죠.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이 선수 오늘 몸이 가벼워 보여요. 수비수가 안전하게 잡아냈습니다. 스코어는 1대 0. 이제 경기는 3회 초로 이어드리겠습니다. 외야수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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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을 수 없습니다. 이 타구 그대로 홈런! 솔로 홈런입니다.
정말 제대로 걸렸습니다. 엄청난 비거리인데요.
투수 1구 던집니다. 좋은 공 스트라이크. 2구 스윙.
3구 쳤습니다. 수비수가 안전하게 잡아냈습니다.
잘 잡아 이종범 선수의 아들, 그리고 2018년 신인 최다 안타, 신인 최다 득점을 기록하면서 신인왕을 차지했습니다.
4번 타자 박병호 선수가 나오는군요. 투수 1구 던집니다. 우중간으로 날아가는 타구. 안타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투아웃 주자 1루 타석에 타자가 등장합니다. 좌중간 높이 떠갑니다. 아쉽습니다. 아웃입니다. 스코어는 1대1. 초구 던집니다. 아, 투수 실투가 나왔습니다.
고의로 던지
정근우 선수가 들어옵니다. 스윙. 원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좌중간 타구 날아갑니다. 좌중간 가르는 안타.
아, 정말 집중력이 대단합니다.
3번 타자 노시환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스트라이크. 2구 쳤습니다. 깔끔하게 안타를 칩니다.
유인구에 속지 않고 아주 깨끗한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김태균 선수가 들어옵니다. 멀리 날아갑니다. 우중간 가르는 타구입니다. 이 안타로 한화 이글스가 경기를 뒤집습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파울볼.
타이밍은 좋았어요.
이 타구는 큽니다. 우중간 가르는 타구입니다.
아, 정말 집중력이 대단합니다.
주자 득점에 성공합니다. 타석에 타자가 등장합니다. 이 선수 오늘 컨디션이 좋은 편이라고 합니다.
경기 전에 선수 만나봤는데요. 요즘 고민거리가 해결돼서 야구에 집중할 수 있다고 합니다.
7번 타자 하주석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원 나싱. 투수 공을 뿌립니다. 어이없는 공에 스윙을 했습니다. 3구 갑니다. 센터 쪽 쭉 뻗어갑니다. 중견수 천천히 이동하며 잡았습니다.
쉽게
주자 득점에 성공합니다. 타석에 타자 등장합니다. 정교한 타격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파울!
2구째 잘 맞았습니다. 센터 방향으로 날아간 타구. 중견수 키를 넘어가는 타구입니다.
타구의 질도 좋았지만 코스가 기가 막힙니다.
가볍게 득점 성공.
아주 적절한 타이밍에 가장 필요한 득점이 나왔습니다.
헛스윙 스트라이크.
기가 막힌 공입니다.
견제구를 던지네요. 2구 던집니다. 우중간으로 쭉쭉 뻗어가는 타구. 우중간 가르는 타구입니다.
기가 막힌 코스로 공이 갔습니다.
도망가는 점수를 뽑아냅니다.
아직 안정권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더 달아나야 하죠.
스윙.
기가 막힌 공.
투수 2구 던집니다. 센터 쪽 쭉 뻗어갑니다. 중견수 거의 제자리. 득점에 성공하면서 공수교대합니다.
점수를 뽑았으니 이제 수비에 좀 더 집중을 해야 되겠죠.
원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뿌림 쳤습니다. 안타를 쳐냅니다.
야, 잘 들어간 공인데 역시 잘 칩니다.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정교한 타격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2구. 공 좋은데요? 스트라이크.
이렇게 던지
제3구. 투수 좋은 볼이네요. 스트라이크. 4구. 잘 맞았습니다. 좌중간 쪽. 중견수 반즈 제자리에서 처리. 박동원 선수가 들어섭니다. 투수 초구 던집니다. 좌중간으로 높게 떠갑니다. 좌중간 가르는 안타.
기가 막힌 코스로 공이 갔습니다.
타석에 타자가 등장합니다. 이 선수 아직 안타가 없네요. 원 나싱. 투수 공을 뿌림. 헛스윙. 스트라이크.
타이밍을
투수 3구 던집니다. 쳤습니다. 아웃됩니다. 아웃.
쉽게 처리하죠.
2타수 1안타. 오늘 안타가 있습니다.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뿌립니다. 파울로 걷어냅니다. 투수 3구 던집니다. 스윙 삼진!
타자의 타이밍이 전혀
스코어는 7대 1. 이제 경기는 4회 말로 이어드리겠습니다. 헛스윙.
타이밍을
2구 쳤습니다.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지금의 안타는 아주 중요합니다.
무사 주자 1루 타석에 타자가 등장합니다. 2구 쳤습니다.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지금은 타이밍이 완벽하게 맞았습니다.
2타수 1안타. 오늘 안타가 있습니다.
이 선수 오늘 안타를 기록했죠. 이번 타석도 기대해봅니다.
거의 높게 떠갑니다. 이 타구 담장 넘어갑니다. 홈런! 누상의 주자를 모두 쓸어담습니다.
정말 제대로 걸렸습니다. 엄청난 비거리인데요.
초구 스트라이크. 투수 2구 던집니다. 타구가 멀리 날아갑니다. 안타를 쳐냅니다.
이번 안타는 그야말로 만들어낸 안타죠.
2타수 1안타. 오늘 안타가 있습니다. 2구 파울로 걷어냅니다.
타이밍은 좋았어요.
잡았습니다. 삼진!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경기 전 선수를 만나봤는데 오늘 컨디션이 매우 좋다고 합니다.
오늘 기대를 해봐도 될 것 같아요. 연습 타격이 매서웠습니다.
가볍게 득점 성공.
이번 득점으로 공격을 더욱 몰아붙여야죠. 기대가 되네요.
파울로 걷어냅니다. 2구 던집니다. 스트라이크. 좋은 3구. 공 외야로 멀리 날아갑니다. 깔끔하게 안타를 칩니다.
타구의 질도 좋았지만 코스가 기가 막힙니다.
두 팀의 점수차가 늘어납니다.
좋은 흐름입니다. 선수들 집중력이 좋아요.
타구가 멀리 날아갑니다. 좌익수 변상권 천천히 이동하며 잡아 2사 주자 2루 타석에 타자가 등장합니다. 안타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수비수들이 도저히 잡을 수 없는 곳으로 타구를 보냈습니다.
가볍게 득점 성공.
오늘 한화 이글스의 기세가 정말 대단한데요.
유격수 아웃입니다. 스코어는 13대 1. 대전 한화 이글스파크입니다. 타구가 멀리 날아갑니다. 안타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공이 배트 중심에 정확히 맞았습니다.
3번 타자 이정후 선수가 들어옵니다. 쳤습니다. 높이 뜬 타구. 중견수가 처리했습니다. 좋은 수비. 1사 타석에 타자가 등장합니다. 아주 잘 고르네요. 볼. 2구. 공 멀리 멀리 날아갑니다. 수비수가 깔끔하게 처리합니다.
잘 잡아줬습니다.
2사 주자 3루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자, 기대를 해봅니다.
투수 2구 던집니다. 파울볼. 2-0. 투수 공을 방망이가 돌아가면서 아웃입니다. 양팀 이제 공수교대를 진행합니다. 대전 한화 이글스파크입니다. 타구 멀리 날아갑니다. 우익수 제자리에서 잡아냄. 김태균 선수가 나오는군요. 1, 2루간 수비수가 깔끔하게 처리합니다.
너무 힘이
로마이어 선수가 타석에 등장합니다. 파울입니다. 제2구 큽니다. 타구 멀리 아웃됩니다. 아웃.
잘 잡아줬.
스코어는 13대 1. 이제 경기는 6회 초로 이어드립니다. 스트라이크. 투수 좋은 피칭을 하는군요. 제2구 투수 좋은 볼이네요. 스트라이크.
이렇게
3구 외야로 높게 뜬 타구. 중견수 반즈 천천히 이동. 1사 타석의 타자가 들어섭니다.
기대가 됩니다.
이 타구 멀리 날아갑니다. 반즈 거의 제자리. 자, 2타수 1안타. 오늘 안타가 있습니다. 포수가 공을 놓칩니다.
투수와 포수의 사인이 맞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이 타구 다시는 만날 수 없습니다. 홈런! 솔로 홈런입니다.
키움 히어로즈의 저력이 여기서 나오네요.
2타수 무안타. 이 선수 아직 안타 신고를 하지 못했어요.
오늘 세 번째 타석에 들어섭니다.
2구 던집니다. 공 좋은데요? 스트라이크. 제 3구 쳤습니다. 깔끔하게 안타를 칩니다.
유인구에 속지 않고 아주 깨끗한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2사 주자 1루 타석에 타자가 등장합니다. 볼. 타자가 선구안이 좋군요. 2구 3루간 3루수 노시환 잡아. 아웃입니다. 아웃. 아쉽게도 이번 이닝 점수를 내주고 공격으로 넘어갑니다.
자, 이제는 뭐 타자들이 일을 해야 할 때입니다.
중견수 높게 떠가는 타구입니다. 깔끔하게 안타를 칩니다.
배트 중심에 아주 정확히 맞은 타구는 아니.
무사 주자 1루 타석에 타자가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자, 기대가 되는데요.
간결한 스윙으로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지금은 타이밍이 완벽하게 맞았습니다.
무사 주자 1, 3루 타석에 타자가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기대해봅니다.
좌중간 가르는 안타.
안타로 출루합니다.
2루에서 주자 득점에 성공합니다.
아주 적절한 타이밍에 가장 필요한 득점이 나왔습니다.
타자 어이없는 스윙이 나오는데 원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1, 2루 사이로 1루수. 아, 아웃되는군요.
판단.
1사 주자 2, 3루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타자 어이없는 스윙이 나오네요. 원 나싱. 투수 공을 뿌리 2루 쪽 강습. 간결한 스윙으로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홈으로
여유있게 처리합니다.
두 팀의 점수차가 늘어납니다.
아, 감독이 결국 투수 교체 카드를 꺼냅니다. 아웃입니다.
쉽게 처리하죠.
양팀 공수교대 진행합니다.
강재민 선수가 등판합니다.
공 좋은데요? 스트라이크.
투수 공이 좋네요.
제 2구 파울볼.
타이밍이 조금 안 맞았네요.
쳤습니다. 높이 뜬 타구. 중견수 잡아냈습니다. 1사 타석에 타자가 등장합니다.
오늘 괜찮아 보여요.
스트라이크. 좋은 피칭입니다. 2구 스트라이크 피칭이 아주 좋습니다.
투수
제 3구 볼. 타자 잘 봤네요.
4구째
중견수 높게 떠가는 타구입니다. 중견수 천천히 이동하면서
박병호 선수가 나오는군요.
투수 1구 던집니다. 파울볼. 투수 공을 뿌립니다. 스트라이크. 투수 3구 던집니다. 타자 꼼짝도 못합니다. 룩 결정적인 상황에서 집중력을 발휘해 무실점으로 넘어갑니다. 스트라이크. 투수 2구 던집니다. 파울로 걷어냅니다.
타이밍이 조금 안 맞았네요. 타이밍이 조금 안 맞았네요.
여기까지 바람이 느껴집니다. 삼진 아웃.
김태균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쳤습니다. 멀리 날아갑니다. 중견수 제자리에서 처리합니다. 투아웃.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오늘 괜찮아 보여요.
스트라이크. 1-0. 투수 공을 뿌립니다. 파울입니다. 3구 갑니다. 쳤습니다. 안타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지금은 뭐 수비수들이 도저히 잡을 수 없는 곳으로 타구를 날려보내.
투아웃. 주자 1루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오늘 괜찮아 보여요.
타구가 크게 날아갑니다. 수비수가 여유있게 잡아냅니다. 스코어는 15대 2. 이닝 종료되고 공수교대됩니다.
1구 갑니다. 유격수 쪽. 유격수 부드러운 핸들링 아웃입니다. 1사 타석에 타자가 등장합니다.
자, 기대해 봅니다.
성공 스트라이크. 2구 던집니다. 배트와 공의 거리가 너무 차이가 나는데요. 3구째 타자가 완벽하게 속았습니다. 삼진. 2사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타자 어이없는 스윙이 나오네요. 스트라이크. 투수 2구 던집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뿌립니다. 4구 스윙. 타자 헛칩니다. 5구 타자 꼼짝도 못합니다. 루킹. 결정적인 상황에서 집중력을 발휘해 무실점으로 넘어갑니다. 헛스윙.
기가 막힌 공.
2구 어이없는 공에 스윙을 했습니다. 3구 갑니다. 파울로 걷어냅니다.
타이밍은 좋았어요.
여기까지 바람이 느껴집니다. 삼진 아웃. 원아웃. 타석에 타자 등장합니다.
자, 기대해 봅니다.
타자 공을 잘 보는데요. 2구째 공 외야로 멀리 날아갑니다. 좌중간 가르는 안타.
수비수들이 도저히 잡을 수 없는 곳으로 타구를 보냈습니다.
최재훈 선수가 나오는군요.
쳤습니다. 깔끔하게 안타를 칩니다.
이번 안타는 그야말로 만들어낸 안타죠.
1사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기대해 봅니다.
투수 초구 던집니다. 잘 맞았습니다. 우중간으로 날아가는 타구. 우익수 이영규 천천히 이동하며 잡았습니다. 가볍게 득점 성공.
참 집요하게 물고 늘어져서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경기 흥미진진해지는데요.
유격수 쪽으로 흐르는 공. 유격수 잡아서 아웃.
지금은 빗맞았어요.
스코어는 16대 2 대전입니다. 제1구 투수 2구 던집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쉽게 처리합니다. 여기서 대타가 등장합니다.
감독의 선택이 틀리지 않았다는 것을 보여줘야 합니다.
2구째 쳤습니다.
정은환
잡아서 아웃되는군요.
이런
투아웃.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쳤습니다. 유격수 하주석 잡아. 아웃되는군요. 오늘 경기 승리를 챙기면서 팀의 좋은 분위기를 이어갑니다.
오늘 승리는 뭐 누구 하나 빠짐없이 모두가 잘해준 결과입니다. 오늘 같은 경기력 꾸준히 보여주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다음 경기도 기다려집니다.
오늘 경기 캐스터 정우영, 해설 민훈기 위원과 함께 했습니다.